지금 현재 제 차량의 속도는 삼십오 킬로미터인데 사실 이 정도 속도면 빨라요. 왜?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멈추질 않아요. 근데 지금 제 차량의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가 꼽혀 있어서 그나마 이 정도도 멈추는 거예요. 윈터 타이어가 아닌 사계절 타이어 혹은 서머 타이어가 달려 있다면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로 많은 길을 미끄러질 겁니다. 자, 전방에 차가 오죠? 그럼 저는 지금부터 속도를 줄일 거예요. 엑셀을 살짝 살짝 밟으면서 내가 피해줄 수 있는 최고로 우측으로 피할 겁니다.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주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 차가 지나가게 되면 다시 중앙으로 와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우측 통행을 하지 않고 이 눈길에 쌓였을 때는 내가 미끄러져도 좌우측에 여유 공간을 두기 위해 중앙으로 주행을 하는 거예요. 굳이 우측 통행하지 말고 중앙으로. 자, 우측 코너예요. 그럼 어떻게? 엑셀을 떼고 내 차량의 속도를 최대한 느리게 만들어줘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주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코너에 들어와서는 엑셀을 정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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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이 길을 지나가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스팔트가 나와 있는 부분이 있다면 내 운전석 혹은 조수석 타이어를 남이 지나갔던 이 자리, 이 자리 위로 지나가는 게 좋아요. 남이 지나갔던 자리. 새로운 깨끗한 눈을 밟기보다는 남이 지나갔던 자리를 밟는 거예요. 근데 많은 차량이 이 길로 지나가게 되면 남이 밟았던 자리가 오히려 빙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남이 밟지 않았던 자리, 내 차가 미끄러진다 싶으면 남이 밟지 않았던 자리, 미끄러지지 않는다 싶으면 남이 밟았던 자리. 이해가시죠? 자, 언덕을 올라가야 돼요. 좌측 코너고요. 좌측 언덕을 올라갈 건데 미끄러지지 않게끔 최소한으로 엑셀 컨트롤해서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요 정도만 돼도 생각보다 많이 미끄러집니다. 엑셀을 과하게 밟으면 미끄러져요. 내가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내 차량이 가게 되는 거죠. 자, 좌측 숄더 체크까지 확실하게 해주고 오는 차량이 없다면 전방 확인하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차들 기어가는 거 보이죠? 절대 빨리 가면 안 돼요. 옆차의 속도와 텐션 맞춰서 아주 조심히 주행을 하셔야지 됩니다. 차로는 당연히 보이지 않고요. 내가 핸들을 돌린다고 해서 내가 핸들을 돌린 방향으로 차가 무조건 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최대한 부드럽게 타이어 상태 꼭 신경 쓰셔야지 되고요. 타이어에 바람이 너무 없어도 너무 많아도 안 돼요. 자, 앞에 차 타이어에 눈 튀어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정말 조심하셔야지 됩니다. 차가 옆으로 슬금슬금 움직여요. 이 차는 지금 선을 벗어나 버렸죠. 미끄러진 거예요.
이렇게 돌발 행동하셔도 안 돼요. 경고를 살짝 주고 들어오지 못하게. 그리고 제가 먼저 지나가는 거죠. 차로 변경도 정말 여유롭게 하셔야지 돼요. 훅 훅 여러분들 평소에 마음이 급해서 누가 오기 전에 빠르게 들어가려고 핸들을 과하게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간 정말 미끄러지면 브레이크를 밟아도 차량이 멈추지 않습니다. 코너는 어떻게? 아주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없게끔 아주 부드럽게. 좌측에 오는 차도 한번 신경 쓰고 브레이크 미리 밟아서 내 차량의 속도. 브레이크는 항상 미리. 자, 이런 경우에도 브레이크를 미리 밟아서 내 차량의 속도를 최대한 느리게 만들어주는 거죠. 바로 앞에 가서 멈추려고 하면 내 차량은 절대 멈추지 않아요. 최대한 미리 눌러주세요. 브레이크 전혀 안 밟고 있죠. 브레이크를 전혀 밟고 있지 않는데도 그 사이에 신호가 변해버렸습니다. 센스 있게 내 차로 잘 찾아가셔야지 돼요. 남의 차로로 갑자기 들어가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앞에 차량처럼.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회전 하기 전에 우회전 가능한 속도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겁니다. 눈길에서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최대한 부드러운 각을 만들어서 절대 핸들 막 구십 도로 팍팍 꺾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부드러운 각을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닥은 눈이 많이 치워져 있지만 그렇다고 미끄럽지 않은 건 아니에요. 보행자까지 있다면 더욱더 조심히. 보행자 먼저 양보해주고 같은 방향이네요. 가는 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바닥에 쌓여있는 눈이 내 타이어로 인해 보행자한테 튀지 않게끔 천천히 주행하셔야지 돼요. 내리막이에요. 눈은 쌓여있고요. 브레이크는 미리부터 멈출 듯이 밟으면 안 돼요. 걸어가는 것보다 느린 속도를 만들어줘야지 타이어가 락이 걸리지 않아요. 타이어가 락이 걸린다는 건 뭐냐? 내가 브레이크를 과하게 눌러 타이어가 멈출 듯이 멈출 듯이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면 타이어가 딱 멈추면서 그때부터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타이어가 굴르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굴르게끔. 멈출 듯이 브레이크를 밟으면 무조건 미끄러집니다. 멈추지 않고 타이어가 조금이라도 굴르게끔 만들어서 이 내리막을 내려가야 돼요. 타이어가 절대 락이 걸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최대한 부드럽게 엑셀과 브레이크 없이 드라이브에 놓고 그 힘만으로 굴러가는 걸 조금 이용할 줄도 아셔야지 돼요. 드라이브에 놓는다면 차에 엑셀을 밟지 않아도 적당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앞으로 갈 거예요. 정말 미끄러운 곳에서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운전하시는 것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엑셀은 최대한 부드럽게, 절대 과하게 누르지 마세요. 지금 제 차의 속도는 현재 십오에서 십육 정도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전방에 사람. 그럼 어떻게? 또 브레이크가 아닌 엑셀을 먼저 떼요. 엑셀을 떼면 내 차의 속도가 느려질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여유롭게 피해가는 거죠. 천천히 부드럽게 브레이크 없이 엑셀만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좌측으로 코너길이지만 엑셀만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지금 현재 제 차량의 속도는 십삼, 십일, 십, 십 킬로미터 정도, 구, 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그럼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충분히 어, 어떤 코너든 돌아나갈 수 있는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구 킬로미터 정도. 자, 그리고 직진 코스가 나온다면 아주 살짝만 속도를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다시 코너가 나온다면 엑셀에서 밟을 때 부드럽게 내 차 속도 컨트롤. 언덕이라면 과한 엑셀이 아니라 딱 내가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힘만, 여러분들 지하 주차장에서 한 칸 올라갈 때 사용하는 그 힘, 아주 미세한 일정한 힘, 그 힘으로 이 언덕을 올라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이 쌓인 길을 지나가야 돼요. 그렇다면 새로운 눈을 밟고 가기보다는 남이 밟았던 자리로 지나가길 추천드립니다. 남이 밟았던 자리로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운전석 타이어로 저 눈을 밟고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남이 밟았던 자리로만. 그러면은 많이 미끄러지지 않고 편안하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눈길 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